성경을 보는 게 눈 감고 아웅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곧 이루어지니까 다 바치라고 하는 게 그거예요. 그러나 이 정도 되면은 그들의 영이 타요. 타서 어느 선이 저는 모르겠어요. 어쨌든 그래요. 그러니까 거기에 창녀 모시지 말고 히브리서 다시 가시겠습니다. 자, 18절, 2장 18절. 자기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셔서 시험 받는 자들을 위한 자들을 능히 도우시리라. 여기에 오신 분은 시험을 많이 받아요. 재밌는 건 시험 없이 여기 온 사람이 하나도 없어. 우리 모임이 시험 없으면 안 돼. 가진 고통도 주고 어려움도 주고 그래. 육으로 끌어내기. 목적이 뭐냐? 이 사람들을 끌어내는 게 사탄의 역이요. 거짓이요. 그리고 여기다가 뭘 한다? 이 조직체에 거미줄을 딱 짜. 예를 들어서 권사, 집사, 뭐 속장, 뭐 구역장, 이게 전도사 이게 해갖고 막 짜요. 거미줄을 짜. 못 나가게. 이 못 나가게 짜는 거예요. 거기에 한번 걸려 들어가면 <coughs> 나오기가 힘들어. <coughs> 저 엊그저께 전화 하나 하는데 누구냐면 김집사, 오늘 기도하신 김집사 <coughs> 데리고 온 이 여사라고 하는데 그 교회 다녔어. 이 비리가 많이 보여. 그 탤런트 부인인데 지금 천주교 가서 있어. 거기서 거미줄 이렇게 짜고 있으니까 못 나와. 지금은 다 떨어져 냈다니. 금요일 날에 전화 왔어. 나보고 밥 먹자. 전화 왔어. 진짜요. 이사야 59장 한번 보세요. <coughs> 자, 1절. 여호와의 손이 잘라와 구원치 못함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함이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내었고 너희 죄가 그 얼굴을 가려서 너희를 듣지 아니하시게 하리라. 이는 너희 손이 피해 너희 손가락에 죄악이 더러웠으며 너희 입술은 거짓을 말하며.
이사야 59장입니다. 너희 혀는 악독을 발함이니라. 자, 거미줄을 짜는 일도 있어. 4절. 공의대로 소송을 한 자도 없고 진리대로 판결하는 자도 없고, 이게 말씀을 읽는 겁니다. 판결 없으며 허탄한 것을 의뢰하며 거짓을 말하며, 허탄한 거 전부 거짓을 말하는 거예요. 거짓을 말하며 자네를 대하여 죄악을 생산하며 독사의 알을 품며 거미줄로 짜나니 그 알을 먹는 자는 죽을 것이요 그 알이 밟힌 즉 터져 독사가 나올 것이다. 이 종교세계가 독사의 거미줄을 짜. 자, 초림 때 예수님도 말씀하셨어. 마태 23장에 33절에 뭐라고 했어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보고 독사의 새끼들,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마태 23장 33절. 거기에 물려가면 다 뺏겨야 돼. 그래도 괜찮아. 좀 뺏겨도. 뺏겨 있는데 영혼만은 좀 놓아줘야 되는데 영혼도 잘못해. 미가 3장. 내가 또 이르노니 야곱의 두령들아 이스라엘의 족속수 치리다라 정컨대 들으라. 공의는 너희 알 것이 아니냐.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좋아하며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하나님의 백성을 교회 하나 되고 이스라엘하고 교회를 지어놓고 하는 거예요. 두령 지도자들이. 자, 내 백성이 가죽을 벗기고 그 뼈에서 살을 뜯어먹고 그들의 살을 먹으며 그 가죽을 벗기며 그 뼈를 꺾어 다지기를 남비와 솥 가운데 담은 고기처럼 하는 거예요. 그렇게 했나? 고기처럼. 응? 이게 종교세계예요. 지도자가 범죄. <coughs> 제가 웃기는 얘기 해볼까요? 여기 교회 해놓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의 뭘 사랑해?
그 이에 물려주지 아니하면 저주예요. 제가 잘 아는 권사가 있는데 그 권사가 저 어느 큰 교회 갔는데 새로 건물을 뭐 100억 정도 되는 건물을 딱 짓는데 그 권사를 건설위원장으로 세워놨어. 이거 나가기 때문에 다 들어요. 그 얼마나 큰 직책이요. 그 재산이 좀 있어. 빨대를 쪽 빨아버려. <laughs> 인생들의 악이요. 거미줄 짠 그곳에 걸리지 않아야 되고 그리스도의 영이 인도하는 자기를 인도하게 돼. 그리스도. <coughs> 자, 히브리서 3장 1절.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입은 형제들아, 우리의 믿는 도리의 사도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여러분, 깊이 생각해야 돼요. 저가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충성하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서 한 것과 같으느냐. 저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아니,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 이게 잘 들으세요. 자, 건축을 하는데, <clears throat> 자, 이런 건축을 해. 이 땅에도 건축을 하는데 이 땅의 건축자는 모세는 종이에요, 종. 주인은 누구다? 예수님이에요. 우리의 영혼의 주인도 예수님, 예수님이 주인이에요. 자, 지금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종이지만 우리도 주인이요. 왜? 그 생명나무에 붙었기 때문에 주인인 거예요. 아들이기 때문에. 우주 만물 아들이. 근데 아들의 세계에서 땅으로 떨어지면 안 돼. 맨 육신의 거 이거 뭐 100살도 못 보고 100살 먹고 죽으면 저주받은 거야, 저주.
응? 아파서 늘 병원이나 다니고 뭐. 저도 나이 먹었지만 지하철에 저분은 좀 데려갔으면 좋겠다는 사람이 있어. 왜? 걷지도 못하고 지하철이 문 닫기가 늦어져. 아니 저분 좀 데려갔으면 좋겠다. 그렇게 사는 건 사는 게 아니에요. 자, 그러니까 집 맡은 아들로, 종이 아니에요 우리는. 자, 종은 웃기는 거 한번 할까요? 여러분 이해가 되세요? 한 번은 저희 아들 친구가 <clears throat> 아버님, 저 돈 한 2만 원만 주세요. 선뜻 내가 돈 안 줘. 내가 하는 말이 뭐냐면, 뭐 하려고? 뭐 하려고 돈 달라 그냐 이거예요. 근데 제 아들은 <coughs> 비유니까 잘 들으세요. 실지가 아니에요. 아들은 와서 아버지, 저 아버지 마음을 잘 아니까 오늘 데이트를 좀 하는데 한 5만 원만 주십시오. 그럼 아버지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야, 5만 원 갖고 뭘 써? 나는 부자인데. 한 세 따블 정도, 한 2, 30만 원 딱 줘. 팍팍 좀 쓰고 와라. 그게 아버지 마음이에요. 종과 아버지는 틀려요. 이제 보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아들로 되면 풍성히 내려온 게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 모든 보화가 내려오고, 그래서 아버지 이 죄인 왔습니다. 뭐 좀 주시오, 뭐 좀. 그건 나 같아도 우리 자식이면 발로 밟아버려. <laughs> 그렇죠? 우리는 딱 한 감사합니다. 누리고 나서 누리고. 그렇죠? 그게 이제 시편 51편이 감사로 <clears throat> 이제요. 한번 가볼까요? 예, 저 히브리 3장을 지금 다 못하게 생각해서 그랬습니다. <clears throat> 시편 50편입니다. 5절 이르시되 나의 성도들아 네 앞에 모으라. 곧 제사로 나의 언약한 자니라. 그렇게 하시는데 23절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그러니까 우리는 감사제로. 그리고 그러다 보면 조금 더 볼까요? 에베소 3장 1장 3절. 감사제로 드리는 그들은 1장 3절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되. 신령한 복. 어떤 사람은 신령한 복을 복 주었는데 신령한 복을 주었어? 신령이 모르면 신령도 모르는데 복 준 걸 어떻게 알아? 그렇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되. 고린도전서 10장 4절. 그리스도예요. 신령한 반석 곧 그리스도. 그리스도가 함께 임하면 보화와 지혜와 지식 모든 보화 소유자예요. 그렇죠? 복으로 우리의 시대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 보세요. 그리스도가 있잖아. 신령, 신령 그리스도. 자, 그리스도가 저와 여러분의 심령에 딱 들어와 계시면 필요한 건 알아. 자, 메시아 곧 그리스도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구하시리라.
수가성 여인 요한복음 14장에 그렇게 돼 있죠? 모든 것을 <coughs> 우리에게 구하시다. 그러니까 <coughs> 요한복음 4장 25절 보시죠. 내가 그러라 그랬어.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오셔야만이 그분이 인도를 하는 거예요. 여기 종교세계 여기요? 다 거짓말이에요. 하나님이 보세요. 하나님이 이 땅에 그 저거 복으로 알았으면 베드로 교회나 사도 바울 그 교회나 지금도 금으로 만들었을 거예요. 금으로. 아니요. 하나님의 보물과 하나님 <coughs> 모든 것은 이 그리스도가 들어가 있는 영이 들어있는 그들이 보배예요. 그가 성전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들이 해달 별이 되고 그들이 있는 곳이 궁창이고 다니엘 12장에 그들이 있는 곳이 복된 곳이요. 그렇죠? 그걸 찾아가야 돼요. 찾아가는 게 아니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임하면 만난 바 되고 찾은 바 되고 그런 거예요. 고린도전서 8장. <coughs> 자, 8장 3절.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이 사람은 하나님을 아시는 바 되었느니라. 다시 한번 볼까요? 갈라디아서 4장 9절. 4장 9절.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더러 하나님을 아신 바 되었거늘. 아신 바 되면 초등학문에 가면 안 돼. 자, <coughs> 보세요. 이제 조금 있으면 대통령 선거인데 누가 돼서 내가 다 알아. 대통령은 나는 알아. 대통령이 나를 모르면 말짱 할 거예요. 아니 내가 저는 대통령 잘 압니다 그러는데 야, 나 몰라.
성경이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예복을 입고 <clears throat> 주님께 나아가면 아버지께서 아신 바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옷을 입지 않고 가면 나 너 모른다. 불법을 행하는 자라 내게서 떠나라. 아까 한번 읽었죠? 주의 주의 아무리 해도 쓸데가 없어. 그러한 길들이 여기에 <coughs> 많이 있습니다. 다시 히브리서 가시겠습니다. 조금만 하면 되네. 3장 2절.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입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의 믿는 도리요 사도시며 대제사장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저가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충성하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온 땅에서 한 것 같으니 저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한 것 같다. 집마다 지으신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되고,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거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사환으로 충성하였고, 사실은 모세 오경 그 내용 자체는 오실자 예수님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리스도는 그의 집 맡은 아들로 충성하였으니 우리가 소망의 담대함과 사랑을 끝까지 견고히 잡은 그의 집이라. 자, 항상 제가 이 그림을 그리죠. 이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집이요. 자, 이거 그건 이해는 하시겠죠? 원래 예수님이 그리스도 집이요. <laughs> 이상하죠? 예수는 구원이요. 마리아한테 안에서. 자, 먼저 이 얘기했죠. 마리아한테 뭐가 들어갔다? 이치를 알으셔야 돼. 이 마리아한테 들어간 게 딱 있어. 먼저 뭐가 들어갔어요? 성령의 신이 임했어. 신이 임하고 지극히 높으신 능력이 딱 들어갔어. 능력 그리스도.
나실 바 거룩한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여기서 능력이 들어가니까 이게 이분이 아들이 나와. 자, 우리 모임체가 마리아나 다름없어 교회예요. 교회인데 그 아들이 생산되면, 그리스도가 함께해서 생산되면 그게 아들들이에요. 좀 어렵게 좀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지극히 이제 이게 어디냐면 누가복음 1장 35절인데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덮어져. 그러면 나실 바가 태어나면 <coughs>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거예요. 그 원리가 그렇습니다. 거기까지만 드렸습니다. 그럼 우리도 뭐다? 그의 집이요. 어렵지만 여러분들 꼭 아셔야 돼요. 그리스도의 집이요. 그리스도의 말씀을 담는 집입니다. 그래서 <coughs> 고린도후서 4장 17절 전부 다 거든요. 그 보배가 그리스도인데 그리스도를 질그릇에 담았어. 우리는 흙이요. 너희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랬죠. 아담한테. 근데 흙에다가 뭐해도 그리스도를 담으면 신의 집이 돼요. 하나님의 성전이 됩니다. 꼭 그걸 생각을 해주세요. <coughs> 자, 베드로전서 2장 <coughs> 읽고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6절 5절부터 읽겠습니다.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라. 신령한 제사를 드릴, 그리스도와 함께 제사를 드릴, 똑같아. 요한복음 4장 23, 24절 생각하면서 들지라. 경에 기록한 하였으되 보라, 성경에 기록이다. 내가 택한 보배롭고 요긴한 모퉁이 돌 시온에 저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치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그러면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예요. 자, 잘 들으세요. 이 자들은 믿는 자들인데 그 속에 뭐가 돼서 보배, 보배. 그리스도가 보배예요. 그렇다면 있어. 그래서 보배를 <clears throat> 고린도후서 4장 7절에 이 질그릇에 담았어.
그러니까 우리가 뭐요? 이 나무가 그리스도의 나무요. 그렇잖아요. 보배를 칠그릇에 담았으니까. 여기서 날마다 자라지요. 아무쪼록 그리스도를 모시고 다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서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